소인가 말인가?
Hola.
앵무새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그러대요. 네, 외롭고 막 외로움도 타고 이런대요.
Hola.
<laughs> 이 자식 스마트폰 있구나.
Hola.
포르투갈!
우와.
지금부터 포르투갈입니다. 자, 제일 우범 지역이에요. 왜 중심광장, 관광객들 많이 모이는 광장에 그렇게 치안을 그렇게 두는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그 광장에서 팔면 안 되는 마약류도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로.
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낯선
귀엽다.
엄청 많아, 양이.
와, 양새가 없네.
아까
그래서 주무시는 분들이요, 살짝 잠 깨워주시고요. 예, 여기 휴게소에서는 30분 휴식 취하고 갑니다. 오른쪽 들판 좀 봐주세요. 너무 여러분 오른쪽이요. 이 강 따라 쭉 가면 어디가 나오냐면 똘레도가 나옵니다. 스페인 똘레도가. 발원지가 스페인 똘레도 지역이에요. 거기서부터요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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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와서 여기 온 겁니다. 강폭이 22km가 넘어요. 여러분들 건너는 이 지금 이 다리요. 이 다리만 해도 11.25km인가 그래요.
딱 아주 지 몸매를 아 이뻐라. 제 영상으로 찍어 영상.
어, 찍고 있어.
아 귀여워.
Oh, there's a lot. Oh, there's another one over there.
Ain't no sunshine where she's gone, and she's out, but ain't no home. Anytime she goes away. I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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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Ain't gonna leave a young thing alone
자, 그렇게 해서요, 여러분, 카스티야의 이사벨 여왕하고 아라곤 왕국의 페르난도 2세하고 자식이 4명 있었다고요. 자, 그 네 왕국이 두 개로 합병이 됐었고요. 그 두 개가 나중에 합병이 되면서 에스파냐 제국이 탄생하였습니다. 자, 오른쪽.
여기다가 정연아 꽃을 심는다면 얼마나 이쁠까? 꽃이요? 응. 그러면 관광객이 그냥 엄청 많겠잖아.
조금 더 가까이 쓰셔도 되는데요. 조금 더 가까이 쓰셔도 되는데요.
입 좀 예쁘게 하고.
맨날 괜찮은데 뭐.
말씀이시죠.
굉장히
음.
누가 거기 잘하네.
오랜만에 기름을 스페인의 강이
있어요.
완전히
우리 지금 반대편으로 와 있는 거야. 와.
예쁘다.
그러니까
예쁜데 하나도 못 찍어.
우리 무슨 돌기만 보이고.
한 바퀴 돌겠지. 우리 여기 내려주진 않나? 한번? 구경하라고 내려주지. 진짜 소용.
진짜
이렇게 오래 찍어도 되냐? 컴퓨터로 옮겨.
네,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왔어요. 네, 많이 이동을 하셨습니다. 중간에 서려고 했었는데 저희
다 넣어주세요.
동영상을 찍어. 다 넣어?
이게 꼴라따노?
꼴라, 꼴라. 너무 많다, 인간들.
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넣어.
그만 놔. 다 줘.
꼴라까노? 꼴라까오. 열심히 섞어주세요.
도엔에 왜 안 와?
그냥 초콜릿 같으네.
응. 한번, 벌써 하나 먹어볼게.
핫초코인가요? 어때요?
좋아. 취해서 안 돼?
갈 거라고 짝짝짝 박수 이렇게 보내줬네요.
멋있다. 잘 찍. 도로가 아주 멋있네. 여기가 참 멋있네.
또 내보시고 음료값도 다 내보시면 아, 이 나라 물가가 어떻구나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근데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왜 빅맥 지수를 얘기하잖아요. 스위스에서요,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이렇게 두 분 가서 드시면 4만 원, 보통 한 18,000원 나옵니다.
저걸
인당. 네, 저희 투어로 갔을 때 18,000원 나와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가시면 더 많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김치찌개 하나, 밥, 그리고 반찬 추가로 주문하면 당연히 반찬도 돈 더 받고요. 마찬가지입니다. 홍콩만.
이런 걸 영상 찍어.
세계 유네스코입니다. 자, 저희들이 이제 점심 식사 이제 이동합니다.
스페인이란 나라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두 개의
요 위에가 너무 멋있네. 아니, 어떻게 거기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서 카메라 찍어드릴게요. 두 분이서 같이 계셔요.
그런데 있죠. 그때에 스페인이란 나라가 어렵다 보니까 1900년도에 모로코하고 있죠. 스페인하고 아시죠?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전쟁. 왜 전쟁을 치르는가? 모로코의 석탄 있죠. 그 당시에 석탄이 상당히 중요했었어요. 왜? 석탄 가지고 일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모로코의 석탄을 빼앗기 위해서 스페인, 제가 한 집안의 가장입니다. 그러면 제가 하루에 일당을 얼마를 받아야 되는가? 50유로를 받아야지만 내 식구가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식민지고 노예다 보니까 하루에 일당을 얼마를 줍니까? 5유로를 줍니다. 5유로. 그리고 일은 막노동 18시간 일을 시킵니다. 그래서 날 없는 서름이 얼마나 여러분 아픕니까? 그래서 5 곱하기 6 하니까 한 달에 고작 30유로, 일주일에. 그리고 3, 4, 12 하니까 120유로. 한 달에 120유로밖에 못 버는데 어떻게 1500유로 세금
까는 아이 좀. 아름답다.
아, 다른 밥 먹고 있네.
다 차로 오시나? 응? 좀 이따 끝나고 차로 오시나? 걸어서 저쪽으로. 와, 너무 멋있다. 가이드님 너무 멋있어요.
아, 진짜로 예전에 너무 예쁘다.
표현하시는 거야.
여기는 요트 진짜 많아요. 여기는 요트 천국이야.
와, 요트 타보고 싶다.
여기에 다 정박해놨거든요.
네, 아까 봤어요.
엄청 많아.
아, 너무 멋있다. 이런 데서 자고 싶다. 아.
우리 아세요가 여긴 당연.
자, 여러분들께서 거기에 무슨
Vale, perfecto, muy bien.
근데 여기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보시면 공간이 보이십니까? 많이 타고 있죠. 그리고 밑에 용입니다. 여기 산도를 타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 자, 이게 사진입니다. 여기가 할매가 할매가 저도 저 당시에 그 나오는 보시니까 제가 자, 잠깐 사진 우리가 이제 조금 그리고 이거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오시고.
네. 여기 그 아니 저희 에어비앤비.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뒤에 남자 선생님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부르는 거야.
신뢰 속에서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국회의원들 보면요. 우리나라는 보좌관들도 있고 뭐 밑에 일하는 직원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 한 3명이 보좌관 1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오늘 굉장히 안개가 많이 꼈네요. 그래서 아래쪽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꼭 산신령이 나타날 것 같아요. 산에. 네.
여기 해발 엄청 높은 데인가 봐요.
저희가 거의 한 700m 중턱까지 올라가시고요. 버스는 거기까지밖에 올라가실 수 없고 그 다음에는 이제 도보로 아니면 후니쿨라라 그래서 저희 아까 기차 말고 또 산악 열차처럼 생긴 되게 이 앞쪽 보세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다 진짜.
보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사실은 변화무쌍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신비스러운, 오늘 좀 신비스러운 느낌이에요. 네. 이런 느낌은 매일 받는 건 아니고요. 오늘 날씨 때문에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대략적으로 1시간 정도, 1시간 좀 못 미쳐서 계신다고 생각하시고 수신기 그리고 따뜻하게 내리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내려서 우리 가이드 선생님 만나서 저희가 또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자유시간을 드리고 또 만나는 시간 정해서 시간을 이곳 몬세랏에서 마지막 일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현아 서봐 진짜 멋있다.
오, 너무 멋있다. 네.
야, 정민아, 혹시
온것 같은데?
여기 말로 또르레가 건물입니다. 아구아가 뭡니까? 물입니다. 물. 그렇다면은 저 건물이 또르레 아그발이에요. 아그발. 물 정화수 사무실입니다. 물 정화수 사무실이에요. 저 왼쪽. 그리고 있죠. 밤 야경으로 보게 된다면 가우디의 영감을 가지고, 예, 곡선 있죠. 장터. 그리고 이 항구 안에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까지 학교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항구 안에 있죠. 사람이 호흡이 어느 정도 해야 되는가. 호흡 계산까지 돼 있는 도시입니다. 도시계획이 참 잘 돼 있어요. 왜 이렇게 이 항구 안에 많은 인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도시계획이 가장 잘 돼 있는 도시가 바르셀로나 도시입니다. 여러분.
Please hold on to the handrail at all times for your own safety.
تمسك بمقابض اليد.